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엎드려서 할 수 있는 우리 엉뽕 만들 수 있는 운동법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이렇게 엎드려서 준비해 주실 거예요. 바닥에 엎드려 주실 거고요. 편안하게 엎드려 주세요. 엎드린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뒤로 올릴 거거든요. 이렇게 엉덩이 힘으로 다리가 뒤로 올라갈 거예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허리에 무리 가지 않도록 복부 힘 꽉 줄 거예요. 다리가 올라가는 거는 엉덩이 힘으로, 오로지 엉덩이 힘으로 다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승모근에 힘 들어가지 않게 긴장감 풀어주실 거고요. 상체에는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로지 엉덩이, 엉덩이 조여서 다리를 올려주실 거예요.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에 힘 줄게요. 발끝보다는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세요. 마지막 조여주고 다음 동작은 똑같이 준비 자세 해주실 거고요. 그대로 다리를 교차해서, 교차해서 올려주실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 교차해서 엉덩이 계속 힘 들어갈 거고요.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조금 동작을 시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하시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우리 수영하듯이, 수영할 때 발 담구 치듯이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하나하나 올렸다 내렸다, 크로스해서 올렸다 내렸다 해주실게요. 이때 복부에 힘 빠지면 허리에 무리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복부에도 힘 주셔야 돼요. 허벅지 뒤쪽까지 힘 들어가는 거 느낄 수 있어요. 엉덩이에 집중할게요.
허벅지를 바닥에서 떼주셔야 돼요. 허벅지가 바닥에 붙었다 떨어졌다. 허리 무리 가지 않도록 복부 계속 힘주세요. 엉덩이 힘으로 다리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몸통 흔들흔들하지 않게 잡아주실게요. 자, 마지막 동작은 편안하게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엉덩이 힘으로 들어 올려주실 거고, 이때 들어 올린 다음에 계속 뒤꿈치를 이렇게 차주실 거예요. 뒤꿈치를 차면서 동작할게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다리 올려내고 뒤꿈치를 계속 부딪혀 주시는 거예요. 뒤꿈치로 박수 친다 생각하시고 우리 허벅지 안쪽에도 자극 들어갈 거고요. 허벅지 안쪽 근육 힘으로 다리를 모아주시는 거예요. 엉덩이는 계속 힘 들어가요. 우리 허리 무리 가지 않도록 복부 힘 계속 유지할 거예요. 자, 뒤꿈치로 박수를 치듯이 계속 뒤꿈치끼리 만날 거고요. 우리 엉덩이 계속 힘 유지해 주세요. 다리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할 거예요. 자, 복부에 힘 계속 유지해서 허리 무리 가지 않도록 잡아주실게요. 우리 승모근에 힘 들어가지 않아요. 상체는 편안한 상태 유지해 주세요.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엉덩이 뒤로 쭉 빼서 레스트 포지션 잠깐 취해줄게요. 자, 어떻게 엉덩이에 자극 확실하게 들어가셨나요? 자, 짧은 운동 시간이지만 효과는 정말 최고! 확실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